음, 샤워를 마치고 일단 수분을 충전해보겠습니다.
엄청 내려보이네. 에어컨 켜보겠습니다. 두 번째 수분 충전.
쿠션도 많이 두드려주면은 광채가 나잖아요. 근데 로션도 왠지 보습크림도 왠지 많이 이렇게 두드려주면은 광이 날 것 같아서 나는 많이 두드려주는 게 좋은 것 같아서 이렇게 두드려주고 있답니다. 음, 문질문질한 다음에 두드려주는 거야. 어구, 광채가 났으면 하는 요 부위. 음, 됐어요? 그리고 나머지는 팔에. 음, 어, 여기도 여기. 음, 아, 나이 먹으니까 여기가 음.
이쁘게 됐죠? 그냥 자연스럽게. 그리고 머리를 빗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조째즈. 기다리는 나를 왜 모르시나요? 그다음 뭐지? 사랑하는데 소음 없이 나를 서러워. 얘도 좀 잘 어울리지 않나요? 응? 돼요. 왜 모르시나요? 아, 에센스를 <laughs> 바르고 음, 기다리는 나를 왜 모르시나요? 위켄드마다 난 기다리는데 음, 리 없이 음, 울어워 서로 돼요. 왜 모르시나요? 이렇게 머리를 한 이유가 다 있는데 그건 이따가 사진을 좀 첨부해서 보여드리겠지만 나름 힙하게 하려고 했던 게 있었거든요. 근데 그 느낌이 안 살아.
잠깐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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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리고 요거는 좀 눌러주고 이렇게 눌러주고, 아, 잠깐만, 이렇게. 너는 이렇게 올려주고, 넌 이렇게 잡아주고, 이렇게 잡아주고, 이렇게 잡아주고. 여기를 이렇게 잡아주고. 요건 어때요? 요거는? 응? 일 번, 일 번, 이 번. 그냥 이거. 이 번, 삼 번? 삼 번, 삼 번 이거지 뭐. 착, 착. 아, 우리 무슨 꼬리가 벌써 올라갔어. 삼 번은 청학동. 삼 번. 이것도 괜찮잖아요. 아닌가요? 응? 제가 이러고 한번 회사에 갔잖아요. 이러고 회사를 한번 갔는데 창피한 거야. <laughs> 창피한 거야. 근데 우리 그 저기 뭐야 지에스가 어, 성형 강사님 어, 강남에서나 볼 수 있는 스타일이세요 이러는 거야. <laughs> 약간 돌려간다는 느낌이 있어서 있다 보니까 좀 창피하잖아요. 그래서 아, 네, 그냥 이러고 있으면서 나도 모르게 뒷머리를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푸르게 되는 거야. 응? 응? 이러면서. 그래서 다시 머리 이렇게 돌아왔어, 이렇게. 아무튼 그런 일이 있었다라는 거. 어, 이건 좀 그렇네요.
기다리는 나를. 오유. 근데 젖었으니까 그나마 봐줄만 하죠. 이따가 머리가 마르면 답도 없어요. 근데 오늘은 주말이니까 그냥 편하게 있어 보렵니다. 컬크림이나 바르고 끝!